어르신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시죠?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전화선 너머로 반가운 목소리가 전해집니다. 전화로 주고받는 따뜻한 말 한마디. 코로나십구로 예전처럼 마음 편히 마실 다니기 어려운 어르신들을 위해 구리시는 행복 콜센터를 운영하며 코로나십구 위생수칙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구리시는 전국 최초로 행복 콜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구리시 자원봉사자들이 스스로 어르신들께 전화를 드리면서 아주 따뜻한 상담을 하고 함께 위로해주고 사랑을 나누고 있는데 잘 운영해서 어르신들 코로나 블루에서 안심하고 살 수 있도록 챙기겠습니다.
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자원봉사자들이 건 안부 전화는 모두 사천이백여 통.
코로나십구가 종식되면 얼굴 보고 감사 인사 드리러 오신다고 하셔서 저희는 너무 감사드리고 행복하고 예, 자부심을 느낍니다.
구리시는 코로나십구가 완전 종식될 때까지 어르신 안부전화 행복 콜센터를 지속적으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또 보건소 방문 간호 어르신을 대상으로 안부전화 서비스 추가 접수가 가능하고 행복콜센터 자원봉사자도 상시 모집합니다. 행복콜센터와 관련한 내용은 오백오십구 개 이천팔백오십육 번으로 연락하면 자세히 확인할 수 있습니다.